얘들아, 오늘 내가 떠들 코인은 디카르고야. 내가 이 종목을 떠드는 이유는 이렇게 물려 있어서야. 사실은 이전에 여기서 물려서 인고의 시간을 거쳐서 여기에 탈출을 하려고 했었는데 내 나름대로 디카르고 친구들과 우리를 지키는 바람에 그냥 줬어. 그러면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냐. 내 이전에 올린 영상이 이때쯤이 되는데 이때 이후로 여기까지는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첫 번째, 보는 바와 같이 그냥 떡락을 한 거야. 두 번째 보면 유통 물량이 이렇게 늘어났어. 그때만 해도 12억 개의 언저리였는데 지금은 15억 개로 한 3억 개가 더 늘어난 거야. 지난번 영상을 참고하면 물량 증가에 대한 내용을 알 수 있으니까 관심 있는 친구들은 한 번씩만 봐주면 좋을 것 같아. 디카르고 홈페이지인데 이런 식으로 정말 잘 꾸며놨어. 진짜 홈페이지 자체는 성의 없는 잡코인들도 엄청 많은데 이 정도면 정말 잘 꾸몄다는 생각이 들어. 여길 보면 디카르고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기 쉽게 그림으로 표현했고, 제품이 여기서 여기에 갈 때까지 AI 루트를 통해서 가장 효율적이고 증명이 된 방식으로 배송이 된다. 뭐 이런 자동화 시스템도 있고, 디카르고를 통해서 다양한 범위의 여러가지 정보들을 담을 수가 있고 이런 걸 구현하는 서비스를 하려고 하는데, 디카르고 블록체인 안에 각종 정보들이 들어가 있어서 판매자와 소비자 간의 상호 신뢰성을 이룩할 수가 있고, 이러한 시스템을 통해서 여러가지 문제점을 미리미리 알 수가 있다. 그래서 블록체인 기술이 판매자에서 소비자로 해당 물건이 이렇게 전송이 될 때 이 블록체인 안에 각각의 정보들을 담게 되면은 해당 블록체인을 통해서 디테일한 정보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고, 판매자도 소비자에게 판매하는 과정에서 여러가지 문제점이나 개선점들을 한눈에 파악할 수가 있고, 재고 관리나 여러가지 기능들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블록체인 세상을 만들려고 디카르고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 글로벌 이커머스의 선두격인 델로와 이미 파트너 관계를 유지하면서 카카오페이 안에서 이지고 시스템을 적용시키고 있고, 클레이튼과 여기랑 콩짝을 하고 있다. 디카르고의 토큰으로서의 가치는 이러한 내용을 향유하고 있다. 우리 모두가 익히 아는 그러한 사실들이야. 디카르고 트위터를 보면 작년 3월 3일 이후로 트위터 관리가 전혀 안 됐었는데 작년 11월에 짧게나마 dFULL에 대한 소개를 간단하게 떠들었고, 그달 말일날 디클립이라는 지갑도 선보였어. 그리고 나서 올해 1월 11일날 디카르고 풀 서비스를 closed beta로 준비 중이다 라고 떠들고 있는데, 간단하게 살펴보면 물류 운영을 위한 제품 보관 및 배송을 처리하는 디카르고의 주문 처리 서비스인 dFULL을 소개한다 라고 명시가 되어 있지. B2C 전자상거래 사업자에게 필수적인 기능을 제공하는 서비스다. 화질이 안 좋은데 여길 보면 이런 식으로 상품에 대한 디테일이 쭉 나와. 입고, 출고, 포장 여러가지 내용들이 쭉 나오고, 이 dFULL 프로그램을 통해서 한눈에 제품의 주문, 배송, 입고, 이동, 재고 이런 거를 한 번에 파악할 수 있고 리포트까지 가능하다. 각각 계약에 대한 디테일들이 쭉 명시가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계약까지 가능하고 대시보드를 통해서 물류 현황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다라고 이러한 시스템을 제공하는 걸 얘네들이 개발 중에 있고, 아무튼 간에 요거에 대한 closed beta를 진행했는데 궁극적으로 대한민국 물류 계통에 이러한 시스템이 도입이 돼야 되고 많은 기업들이 디카르고 블록체인을 이용해서 이러한 dFULL 시스템을 이용하게 된다면 디카르고의 가치가 그만큼 오르니까 아무튼 얘네들이 이러한 노력을 하고 있다고 떠들고 있는 거야. 이분들이 열심히 일해서 디카르고의 가치를 올려줬으면 정말 좋겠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는 우리가 두고 봐야겠지. 대개는 오픈소스로 코인 개발에 대한 내용들을 여러 사람들에게 공유를 하는데, 공유를 하면 좋은 점이 여러 사람들이 해당 오픈소스를 접근하면서 해당 코인이 갖는 특성을 이해하고 내재 가치를 잘 파악을 한다면 해당 코인을 이용해서 더 좋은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만들 수가 있는데, 흔히 말해서 DApp이란 걸 만들 수 있게 하는 촉매 역할을 하는데 얘네의 디카르고는 이러한 오픈소스를 제공하지가 않아. 그러기 때문에 어찌 보면 폐쇄적인 정책일 수 있는데 디카르고 측은 일부러 오픈소스를 공개 안 한 거고, 한편으로는 물류체인에 대한 독자적인 기술을 갖고 있으면서 외부로부터 들키지 않기 위한 그러한 방법일 수가 있고, 한편으로는 별다른 기술이 없어서 그런 거일 수 있다는 이런 생각도 해봐. 아무튼 여길 보면 1월 30일까지 15억 개가 풀려있고 이번 달 말까지도 15억 개가 유지 중인데 3월 30일 날 1억 개가 풀리고 석 달 뒤에 또 1억 개가 풀려. 그리고 나서 7월 30일 날 4억 개가 안 되게 왕창 풀려버리고 요러한 게 쭉 이어져 오다가 월말에 3억 개가 또 풀려. 그 이후로는 물량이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풀리는데, 솔직히 말하자면 우리는 여기까지 물량을 가져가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을 거야. 당연히 나를 포함해서. 여기 우수리는 다 빼고 생각하면 14억 개에서 15억 개가 되는 건데, 디카르고 1억 개 물량이 늘어났다는 건 현재 가격이 110원이라고 치면 1억 곱하기 110원은 얼마냐? 110억이 되는 거지. 110억. 110억이 증가를 한다. 물론 가격이 더 오를 때마다 해당 물량의 가격은 더 커지겠지. 잠시 시간을 되돌려서 작년 11월 달에 카카오 호재 발로 인해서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붙고 올라가는 와중에 특정 물량이 대거 풀리면서 우리의 꿈도 같이 무너지게 된 거지. 물론 반도의 코인이 수급이 붙을 때는 화끈하지만 100억이 넘는 물량이 한 번에 투하가 되면 이런 식으로 장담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될 수 있는 거지. 디카르고를 받쳐주는 우리들은 그대로인데 100억이 넘는 물량들이 투하가 된다면 디카르고가 오르다가도 다시 한번 꼬라질 가능성이 여전히 존재하는 거야. 그래서 결론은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디카르고의 물량은 가중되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호재가 발생해서 가격이 올라주면 알아서 잘 믿음의 분량대로 털고 나오는 게 맞다고 개인적인 생각을 해. 물론 호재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나도 몰라. 아무튼간에 디카르고는 여러 업체들과 협업을 진행하고 있고 dFULL의 활성화, 그리고 여러 업체의 디카르고의 물류체인이 조금이라도 적용이 된다면 그런 소식이 들릴 때마다 단기 호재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된다면 앞서 말했듯이 일단 호재가 나와서 가격이 오르게 되면 일단 팔고 보는 게 개인적인 판단으로 맞지 않을까. 만약에 디카르고가 호재가 있어서 이렇게 간다면 진짜 욕심 안 부리고 305원에 무조건 팔고 나온다. 다시 한번 뒤돌아봐도 이날 내가 뭐에 씌었는지 왜 안 나왔을까 하는 이런 자괴감이 들어. 아무튼 디카르고가 구조가 되는 그날까지 건강하시고 늦었지만 새해에는 원금 회복 꼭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고 댓글도 웬만하면 달아주시고, 아무튼 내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이상한 종목에 물리지 말고 다음 디카르고 영상에서는 이렇게 구조대가 도착해서 탈출 기념 영상을 찍는 그러한 날이 오기를 진심으로 바랄게. 물론 언제 올지는 나도 몰라. 혹은 안 올 수도 있어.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자.